드론과 보안 어렵지 않게 풀어드립니다. 개인정보 보호부터 드론 사고 분석까지 쉽고 재미있게 함께 배워가요. 안전한 하늘, 안전한 데이터. 당신의 보안 멘토, 여기는 토미의 정보세상 개인 블로그입니다.
보안 드론 운영과 관련된 법적 책임. 드론, 즉 무인 항공기가 보안 작전에 통합되면서 다양한 분야의 감시, 모니터링 및 신속 대응 역량이 혁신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이러한 첨단 도구는 전례 없는 효율성, 비용 효율성, 그리고 까다로운 환경에 대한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드론의 광범위한 사용은 운영자, 기업, 그리고 공공기관이 꼼꼼하게 헤쳐나가야 하는 복잡한 법적 책임 문제를 야기합니다. 사생활 침해부터 사고 피해까지 보안 드론을 둘러싼 법적 환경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엄격한 규정 준수와 선제적 위험 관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안 드론에 대한 규제 환경 이해. 드론 운영을 규제하는 법적 체계는 다층적이며 연방, 주, 지방 관할권이 포함됩니다. 미국에서는 연방항공청이 주로 영공 및 운영 안전을 규제하는 반면 주와 지방자치단체는 개인정보 보호, 무단 침입, 그리고 방해 행위 문제를 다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유럽에서는 일반 데이터 보호 규정이 데이터 수집 및 처리에 대한 엄격한 기준을 설정하여 드론 감시 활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연방항공청 규정. 미국에서 상업용 보안 드론을 운용하려면 운영자가 FAA 파트 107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주요 요건으로는 원격 조종 자격증 취득, 0.5파운드 이상의 드론 등록, 그리고 400피트 이하 비행 가시거리 유지, 그리고 특별한 면제 없이 사람이나 움직이는 차량 상공 비행을 피하는 등 운영 제한 사항을 준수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안전 규정 위반은 개인 상해 사건에서 과실 청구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주 및 지방 드론 법률. FAA가 영공을 관할하는 반면 주 정부와 지방 정부는 범죄 행위, 사생활 침해, 괴롭힘, 구역 설정과 같은 문제에 대한 권한을 보유합니다. 주별 법률은 법 집행, 사생활 보호, 그리고 중요 기반 시설이나 공공행사 근처의 제한을 위한 드론 사용을 자주 다룹니다.
예를 들어 많은 주에서는 동의 없이 사유지 상공이나 개인이 합리적인 사생활 보호 기대를 가질 수 있는 지역에서 드론 감시를 금지합니다. 지방 조례는 공원, 학교 근처에서의 드론 비행을 더욱 제한하거나 소음 제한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법적 책임의 주요 영역. 보안용 드론 운영에는 여러 가지 유형의 법적 책임이 따르며 각 책임 유형마다 신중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개인정보 침해 및 데이터 보호. 개인정보 보호는 보안용 드론 운영에 있어 가장 심각한 법적 문제일 것입니다. 고해상도 카메라, 열화상 카메라, 기타 센서가 장착된 드론은 방대한 양의 민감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으며 종종 식별 가능한 개인이나 사생활 공간을 의도치 않게 촬영하기도 합니다. 합리적인 개인정보 보호 기대. 합리적인 사생활 보호 기대라는 개념은 드론 개인정보 보호 소송의 핵심입니다. 연방법은 사유지 상공에서 드론을 비행하는 것을 명시적으로 금지하지 않지만 주법은 뒷마당이나 개인주택과 같이 개인이 합리적으로 사생활을 기대할 수 있는 구역을 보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구역에서 동의 없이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하는 것은 불법 침입 혐의나 사생활 침해 소송 등 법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버지니아주와 같은 일부 주에서는 누군가의 집 50피트 이내에서 드론을 비행하여 괴롭히는 행위를 경범죄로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 집행기관은 합리적인 사생활 보호 기대를 침해하는 드론 감시에 대해 영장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 데이터 보호 규정. 유럽 연합 내에서 수행되는 드론 운영이나 EU 시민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는 드론 운영의 경우 GDPR은 엄격한 요건을 부과합니다. 개인 정보를 수집하는 드론 운영자는 목적 제한, 데이터 최소화, 필요한 경우 명시적인 동의 확보 등 GDPR 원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명확한 개인정보 보호 정책과 데이터 수집에 대한 공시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GDPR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 상당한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데이터 보안. 보안 드론이 수집하는 이미지, 위치 좌표, 개인정보 등 데이터의 민감성은 강력한 데이터 보안 조치를 필요로 합니다.
해킹, 악성 코드, 신호 간섭과 같은 위협은 드론 시스템을 손상시켜 데이터 유출 또는 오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단 접근으로부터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전송에 대한 종단 간 암호화, 엄격한 접근 제어, 안전한 저장, 그리고 정기적인 보안 평가를 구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불법 침입과 재산권. FAA의 항행 가능 공역 규제에도 불구하고 주 및 지방 법률은 사유지 상공의 특정 드론 비행을 불법 침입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많은 주에서는 동의 없이 사유지 상공에서 지속적 또는 저고도 비행을 재산권 침해로 간주하는 항공 불법 침입법을 제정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주에서는 불법 침입을 사유지 상공에서 특정 고도 이하에서 허가 없이 드론을 비행하는 것으로 정의합니다. 토지 소유주는 자신의 토지 상공의 저고도에서 드론을 반복적으로 비행하는 경우 드론 운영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과실 및 사고 책임. 드론 운영자는 부주의한 운항으로 인한 신체 상해 또는 재산 피해에 대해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부주의는 일반적으로 합리적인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것을 의미합니다. 운영자 과실. 여기에는 제한 구역 비행, 허가 없이 시야 밖에서 비행, 기상 조건이나 배터리 잔량 무시 또는 파트 107과 같은 FAA 규정을 준수하지 않는 행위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드론이 추락하여 운영자의 부주의로 인해 피해를 입힌 경우 운영자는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과실을 입증하려면 비행 원격 측정 데이터, 사고 보고서, 비디오 영상, 목격자 진술 등의 증거를 수집하는 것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제품 책임. 경우에 따라 드론 자체의 결함으로 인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제조업체를 상대로 한 제조물 책임 소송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부상이 제품 결함으로 인해 직접적으로 발생했음을 입증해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상세한 조사와 전문가 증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보험. 모든 드론 운영자, 특히 보안 작업에 종사하는 드론 운영자에게는 적절한 보험 가입이 필수적입니다.
취미로 드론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주택 보험에서 드론 사고를 보장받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많은 보험에서 드론 관련 보험은 제외되거나 엄격한 한도를 두고 있습니다. 상업 드론 운영자는 일반적으로 드론 운항으로 인한 피해나 부상을 보상받기 위해 전문 UAV 보험이 필요합니다. 외부 드론 공급업체를 고용하는 기업은 공급업체가 적절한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공급업체가 자사 보험에 추가 피보험자로 등록하도록 요구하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공공방해 및 기타 민사 불법 행위. 드론 운항은 공공 또는 사적 방해 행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공공방해 행위는 공중보건, 안전, 편의 등 일반 대중의 공통적인 권리를 부당하게 방해하는 행위를 포함합니다. 사적 방해 행위는 드론 사용이 물리적 침해가 없더라도 소유주의 재산 사용 및 향유의 실질적이고 부당한 방해를 초래할 때 발생합니다. 주거지역에서 드론으로 인한 과도한 소음과 같은 문제는 방해 행위 관련 법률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허가 없이 드론을 사용하여 누군가를 추적, 녹화 또는 연락하는 행위는 괴롭힘이나 관음증으로 간주될 수 있으며 일부 관할권에서는 민사 또는 형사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항공 규정 준수. 일반적인 안전 외에도 보안 드론은 특정 항공 규정 및 제한 사항을 준수해야 합니다. 비행 금지 구역은 드론을 이용해 공항 근처에 통제된 공역, 국가 안보에 민감한 시설, 군사기지, 국가적 랜드마크, 임시 비행 제한이 적용되는 지역에서는 허가 없이 비행이 금지됩니다. 중요 사회 기반 시설은 많은 주에서는 발전소, 화학시설, 교정시설 등 중요 사회 기반 시설 상공에서 명시적인 허가 없이 드론 비행을 금지하거나 제한하는 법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위반 시 민사상 손해배상이나 경범죄로 기소될 수 있습니다. 원격 ID는 단계적으로 시행되는 FAA의 원격 ID 규정은 대부분 드론이 실시간으로 식별 및 위치 정보를 방송하도록 규정하여 책임성을 강화하고 개인정보 침해에 대한 단속을 돕습니다. 법적 위험 완화는 보안 드론 운영을 위한 모범 사례. 법적 책임을 최소화하기 위해 보안 드론 운영자와 조직은 규정 준수 및 윤리적 운영에 대한 포괄적인 접근 방식을 채택해야 합니다.
철저한 법률 검토 및 정책 개발은 연방, 주 및 지방 드론 법률은 물론 GDPR과 같은 국제 데이터 보호 규정에 부합하는 명확하고 포괄적인 내부 정책을 개발합니다. 조종사 교육 및 인증은 모든 드론 조종사가 상업 운항에 필요한 FAA 원격 조종사 인증을 소지하고 최신 규정, 안전 프로토콜 및 윤리적 고려 사항에 대한 지속적인 교육을 받도록 합니다. 투명한 소통 및 동의는 가능하면 특히 공공장소나 사유지 근처에서 개인정보를 수집하기 전에 충분한 정보에 근거한 동의를 구하십시오. 명확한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시행하고 드론 운영, 그 목적 및 개인정보 보호 조치에 대해 대중에게 알리십시오. 첨단 기술 활용은 지오펜싱과 같은 기술을 활용하여 드론이 제한 구역이나 민감한 영공에 자동으로 진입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데이터 암호화 및 안전한 데이터 저장 솔루션을 활용하여 수집된 정보를 무단 접근 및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데이터 최소화 및 보존 정책은 보안 운영에 명시된 목적에 필요한 데이터만 수집하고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을 경우 데이터를 안전하게 폐기하기 위한 엄격한 보존 정책을 수립합니다. 포괄적인 보험 적용 범위는 드론 작업에 맞춰 특별히 설계된 적절한 책임 보험과 선체 보험을 확보하여 사고, 부상 또는 재산 피해로 인한 청구를 보호하세요. 사고 대응 계획은 관련 당국에 사고 또는 개인정보 침해를 보고하고 홍보를 관리하기 위한 명확한 계획을 수립합니다. 진화하는 법적 지평. 보안용 드론 운영에 대한 법적 환경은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과 응용 분야가 등장함에 따라 역동적입니다. 드론이 더욱 정교해지고 가시거리 밖 비행이 가능하며 군집 비행이 가능해짐에 따라 법적 체계 또한 지속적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보안 목적으로 드론을 활용하는 모든 기관은 드론의 이점을 활용하고 관련 법적 책임을 효과적으로 완화하기 위해 법률 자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규제 관련 최신 정보를 지속적으로 파악하며 윤리적인 관행을 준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드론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지켜봐 주세요.